안녕하세요, 에이엠지입니다. 이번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MINI 컨트리맨 차량이고요. 작업은 안드로이드 올인원 구 인치 MINI 전용 상품입니다. 스펙은 팔 램에 백이십팔짜리입니다. 저희 에이엠지에서 준비해가지고 장착이 들어가는 거고, 모니터는 순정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카플레이가 달려있어요. 카플레이, 그리고 카메라도 사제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카플레이는 탈거하고 카메라는 사용을 할 겁니다. 위에 속도계 악셀 밟으면은 알피엠 이렇게 올라갑니다. 볼륨 조절, 그리고 넘기는 거랑 홈 버튼, 리턴 버튼, 뮤직, 그리고 화면 죽이는 거, 이런 거 다 사용 가능하세요. 내비게이션 설정을 따로 할 수도 있거든요. 하시려면은 설정에서 일반 내비게이션 앱 설정 여기에서 누르시면 돼요. 라디오는 누르시면 볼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핸들 리모컨이 없습니다.
아셔야 합니다. 삼성증권 연금을 만나면 연말정산이 두렵지 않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조작을 하시면 되고요. 후진을 넣으시면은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 핸들 틀면은 바나나 파스 기능도 같이 적용이 됩니다. 바둑판 누르시면은 어플들이 쫙 나열이 되죠. 플레이스토어에서 모든 어플은 다운 받으시는 거고요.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지원 안되는 어플들은 에이피케이 파일로 받으시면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유튜브 전체 화면으로 나오죠. 화면이 예, 되게 보기가 좋네요. 넷플릭스 넷플릭스도 지금 저희가 에이피케이 파일로 받았잖아요. 어, 이렇게 로그인 하셔가지고 사용 가능하세요. 사운드도 어, 빵빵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티맵, 카카오 내비는 이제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티맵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아이콘 누르시면은 화면 분할. 넷플릭스는 화면 분할이 안 돼요. 그래서 아이콘 눌렀을 때 화면 분할이라고 나오는 것만 화면 분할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엠지였습니다.